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메가하우스에서 발매한 건담 가이즈 제네레이션 디럭스, 줄여서 Ggg 디럭스 샤아아즈나블 스태츄입니다. 자, 기동전사 건담 세계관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최고의 캐릭터 아닌가요? 자, 그 샤 아즈나블이 말을 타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궁금하시죠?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발매된 메가하우스 샤아아즈나블 스태츄입니다. 자, 스태츄인데 자, 혼자 안 오고 말을 타고 왔어요. <laughs> 되게 멋있죠? 여기 보면 기동전사 건담 샤아아즈나블 메구리 아이라고 써있는데, 일단 극장판 삼 편의 부제가 메구리 아이의 우주, 그러니까 즉 해우의 우주거든요. 그 삼 편에 등장했던 그 말탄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정면을 보면요, 이게 샤아가 말을 타고 말이 이렇게 뭐라고 했지? 히힝 하면서 이렇게 올라간 모습인데, 약간 그 나폴레옹의 그 자세 있죠? 굉장히 유명한 그 초상화 말 타고 있는 모습, 그게 연상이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정면에는 이제 컬러의 모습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살짝 흑백톤, 모노톤 비슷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참고로 이제 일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과 실제 그 제품의 사진이 거의 같아야 되는 뭐 그런 법이 있나 봐요. 그래서 대략적으로나마 이 사진을 통해서도 이 피규어, 이 스태츄의 거대함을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각도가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옆면에서는, 어우, 뒷면에서는 뭔가 좀 세련되게 이렇게 불빛, 이렇게 조명을 줘가지고 뭔가 좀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모습의 이 스태츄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또 다른 각도의 샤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말을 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볼륨감도 굉장히 크고, 이렇게 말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막 심줄 같은 거 있잖아요. 어, 박력이 굉장히 넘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실제 제품을 보도록 할게요. 자, 샤아아즈나블 피규어입니다. 호호, 진짜 멋있다. 장난 아니다. 자, 이게 지금 어느 정도 크기인지 가만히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에이치지하고 비교를 해볼게요. 자, 에이치지? 뭐 알지도 비슷하니까. 자, 이게 알지 퍼스트 일 대 백사십사 건담이거든요. 이렇게 세워놓으면, 아이고, 야. 야! <laughs> 하나, 한 세 배 정도. 야, 높이로 봤을 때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사실 장식장 같은 거 넣을 때는 자리 차지를 좀 많이 하는 그런 좀 불편함은 있겠습니다. 크기는 굉장히 크고, 자, 일단 구도 자체가 말을 타고 이렇게 고삐를 잡고 말이 이렇게 히잉 하면서 이렇게 다리를 드는 모습이잖아요. 달려가기 전의 모습. 그 모습을 굉장히 역동적인 건데 잘 잡았어요. 뒤에서 봤을 때 샤아가 이렇게 다리로, 이거 뭐라고 하더라? 이거 명칭 있는데, 하여튼 이렇게 다리 받침대도 잘 잡고 있고, 특별한 어떤 장비 없이 이 줄만으로 잡고 있는 걸 봐서 코어 힘이 대단하다는 걸 <laughs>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일단 이 샤아를 보기 앞서서 말부터 한번 볼게요. 일단 눈은 왼쪽 뒤를 보고 있습니다. 입도 굉장히 잘 표현이 됐어요. 그리고 재갈, 고삐 이런 걸 물린 것도 잘 표현을 했고요. 보통 말 이런 동물들이 근육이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근육 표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갈기라고 해야 되나? 얘도 좀 멋진 이렇게 미남 말이네요. <laughs> 이렇게 금발로 차차차차차 멋있게 이 갈기 같은 것도 표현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을 이렇게 제어하는 이 줄들 있죠? 이제 가죽으로 돼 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갈색으로 이렇게 톤이 돼 있습니다. 굉장히 중후하게 잘 표현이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이렇게 음영. 자, 왜 그라디에이션? 이런 느낌? 뭐 웨더링은 아니고 이제 이 우리가 딱 봤을 때 뭔가 볼륨감 있어 보이는 느낌으로 굉장히 도색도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말들의 근육과 심줄도 볼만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박스에서 꺼냈을 때 끼울 부분이라곤 이 베이스하고 여기 옆에 메고 있는 이게 총인가? 이 지휘봉? 이거 하나만 딱 끼우면 되는 방식으로 돼 있어요. 간단합니다. 이런 부분은 다 이렇게 완성이 돼 있는 상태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꼬리. 자, 베이스는 그냥 이렇게 갈색 땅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제 말이 오래 세워놓으면은 이 무게 때문에 밑으로 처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처짐 방지 지지 스탠드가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샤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크, 샤! 샤 특유의 저 바이저 보이시나요? 얘가 눈이 무슨 햇빛을 보면 안 된다는 설정 같은 게 오리진에서 나오죠. 살짝 미소를 짓고 있는 듯한 모습, 정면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잘생기고 굉장히 밸런스 있게 보입니다. 머리에 뿔, 헬멧 도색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자, 샤아의 노란색 머리카락도 표현 잘 돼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계급장, 사, 소사, 즉 소령으로 나오잖아요. 전쟁 막바지에는 아마 대령인가 됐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확실하진 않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게 그냥 단순 금색이 아니라 이렇게 수가 놓아진 모습입니다. 사실 만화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그냥 노란색으로만 돼 있는데 여기 이렇게 딱 이 스태츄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이 상당히 좋습니다. 다 일일이 이렇게 수를 놓은 듯한 모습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목만 보면은 왠지 꼭 시난주를 <laughs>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하얀 장갑과 이 빨간색 제복, 그리고 하얀 이 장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지지에서는 이제 건담 가이즈 제네레이션, 그리고 건담 걸즈 제네레이션, 그래서 여성 피규어, 남성 피규어들이 많이 있는데 이상하게 나오고 나면은 프리미엄이 많이 붙더라고. 그래서 이런 친구들 특징이 있을 때 사둬야 된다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이거 한번 제대로 볼게요. 자, 이제 여기서 자, 샤아아즈나블 하면은 살짝 붉은 빛이 감도는 세배 빠른 기체로 유명하잖아요. 자, 샤 전용기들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짜잔. 자, 기동전사 건담에 제일 먼저 등장하는 샤 전용 자쿠입니다. 붉은색이라고는 하는데 사실상 붉은색이 아니라 약간 분홍색인 게 특징이죠. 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이제 탑승하는 친구는 지고크입니다. 수륙 양용 샤 전용 지고크. 자, 그 다음에 등장하는 거는 자, 성능 스펙으로는 굉장히 우수한 겔구그입니다. 샤 전용 겔구그요. 자, 그리고 마지막 결전병기라고 해야 되나요? 샤가 제일 마지막에 타는 기체는 붉은색 빛이 감돌지 않는 자, 지용이라고 하는 미완성 기체입니다. 다리가 달려있지 않아요. 자, 이렇게가 이제 티비판 혹은 이제 극장판에서 나오는 친구들이 되겠고요. 자, 소설판이나 각종 게임에서는 그 외 것들도 많이 나오는데 그중 유명한 게 자, 샤 전용 릭돔입니다. 릭돔.
자, 돔인데 샤아 전용이라서 이 색깔이 약간 이제 검은색이나 이 보라색 드는 친구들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소세지 색깔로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샤아의 본명 캐스발이라는 이름을 쓰는 자, 카스발건담. 이 친구도 샤아스럽게 완전 빨간색이 아니라 살짝 분홍빛이 있어가지고 샤아 전용기다운 느낌이 뿜뿜 나는 것 같습니다. 예쁘죠? 자, 이제 제타 건담 세계관으로 가면은 이제 백식, 릭디아스 뭐 이런 친구들도 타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뭐야, 뉴건담 세계관에서는 이제 사자비도 타고 나이팅게일도 타는데, 그 친구들은 이제 샤아는 아니고 이제 지 본명으로 활동을 하니까, 네. 일 년 전쟁 기준으로 이렇게 보여드려 봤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샤아 스태츄를 세워놓고 본인이 탔던 기체들 앞에 세워놓는 것도 어, 전시할 때 나름 뽀대가 나올 것 같은데요. 어, 이런 식으로 전시하는 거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샤아 스태츄 오래간만에 제대로 된 물건이 나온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한번 샤아 스태츄를 봤는데요. 저 박력 있는 포즈만큼이나 이렇게 전시해 놓으면은 굉장히 예쁜 디스플레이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필요하신 분들 꼭 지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